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실적 예상치를 하회하고 약세를 보이고 있는 알파벳 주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고점을 경신하고 있었는데 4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여전히 높은 성장을 기록했지만 시장 예상보다는 조금 아쉬운 실적을 발표하고 이에 주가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전 여전히 알파벳이 많은 대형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upside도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알파벳이나 기술 성장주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투자에 참고할 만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지난 2월 4일 발표한 실적입니다. EPS는 시장 예상치보다 0.02달러가 더 나왔습니다. 그런데 매출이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 약 2억 달러 정도 시장 예상치보다 적었습니다. 물론 4분기 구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2% 성장한 숫자입니다. 24년 전체적으로 보면 14%의 매출 상승이 있었고 EPS는 39%가 상승했습니다. 매출이 기대치에 조금 미치지 못했지만 매출과 이익은 아주 높은 성장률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실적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실적을 보면 매출 상승도 눈에 띄지만 영업마진의 상승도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영업마진이 27%에서 32%로 상승했습니다. EPS는 2023년 5.8달러에서 2024년에는 8.04달러가 되었습니다. 꾸준한 자사주소각으로 인해서 순이익 상승률보다 EPS 상승률이 더 컸습니다. 매출도 성장하고 영업마진도 증가하고 이익도 증가하고 주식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알파벳의 사업별 매출을 보면 구글 네트워크를 제외하고는 모든 부분에서 매출이 성장했습니다. 특히 구글 클라우드는 30%의 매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챗GPT의 등장으로 인해서 위협을 받을 것이라고 봤던 구글 검색 광고 매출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매출도 14%가 성장했습니다. 컨콜에서 클라우드의 경우 수요가 더 많았지만 공급의 제약으로 인해서 증가율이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요는 충분한데 공급이 따라가지 못해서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로 해석됩니다. 이 부분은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다른 클라우드 업체에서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알파벳은 여전히 빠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장을 하고 있지만 주가는 충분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파벳의 1개월 주가 흐름입니다. 실적 발표 직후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1개월 기준으로 2% 정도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지수는 4.66% 상승했습니다. 사실 매출이 예상치보다 약간 낮았고 수요 부족이 아닌 공급의 문제라고 밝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실적에 대해서 실망하고 주가는 급락했습니다. 그렇다면 알파벳의 valuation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12개월 예상 실적 기준 PER은 20.75입니다. 5년 평균 PER 25.68 대비 18.19% 할인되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파벳과 경쟁하고 있는 다른 빅테크 업체들과 비교하면 현저한 저평가 상태입니다. 휴대폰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애플은 30.98입니다. 클라우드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는 31.32이고 아마존은 36.92입니다. 자율주행 분야에서 경쟁하고 있는 테슬라는 120.62입니다. 온라인 광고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메타는 28.43입니다. 어떠한 빅테크 업체들과 비교해도 알파벳의 PER 20은 상당히 저평가된 valuation입니다. 그리고 알파벳 5년 평균 PER과 비교해도 저평가 상태입니다. 위의 그림은 시킹알파에서 수집한 애널리스트들이 예상하고 있는 알파벳의 미래 이익 추정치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의 EPS 예상은 회사에서 준 가이던스를 기반으로 본인들의 추정과 함께 만듭니다. 매년 EPS가 10%에서 20% 사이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작년 기준으로 30% 이상 EPS가 성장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유지되고 성장이 유지되면 PER은 계속 낮아지게 됩니다. 물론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주가는 이익을 계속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알파벳은 자유현금 흐름의 대부분을 주주환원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 소각과 배당을 통해서 주주에게 현금을 돌려주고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 소각을 통해서 주식수를 꾸준히 줄여나가고 있고 EPS를 높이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약 700억 달러의 상당의 배당금 지급과 자사주 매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120억 달러의 부채를 상환했습니다. 현재 960억 달러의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고 장기 부채는 100억 달러입니다. 지속적인 성장과 주주 환원, 그리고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PER이 20입니다. 너무 낮은 PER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알파벳의 배당 수익률은 현재 0.43%입니다. 높은 배당 수익률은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빅테크 주식과 비교하면 비슷한 수준의 배당 수익률입니다.
배당을 개시한 첫 해이기 때문에 아직 배당 성장률에 대한 기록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배당 성향도 아주 낮고 EPS 성장률도 높기 때문에 배당 성장률이 10%는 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알파벳의 대부분의 주주 환원은 배당이 아니라 대부분 자사주 매입 소각입니다. 하지만 배당도 꾸준히 성장한다면 배당 성장주 투자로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성장과 주주 환원 그리고 재무구조도 훌륭하지만 알파벳은 미래에 대해 끊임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 상승은 단순히 전기차 기업이라는 점 때문에 상승한 게 아닙니다. 자율주행을 통한 로보택시 사업에 대한 잠재력이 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지만 웨이모는 로보택시 사업을 미국 대도시에서 이미 하고 있습니다. 현재 LA, 샌프란시스코, 피닉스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 추가로 3개 지역으로 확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버와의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알파벳의 또 하나의 미래는 양자 컴퓨터입니다. 아직은 상용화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았지만 차세대 컴퓨팅 기술에 있어서 알파벳이 앞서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한 미래 성장에 대한 가치가 알파벳 주가에 반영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반영되었다고 말하기에는 valuation이 너무 낮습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알파벳은 지금 가격에도 투자할 만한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리스크가 있고 이러한 이유가 주가를 저평가 상태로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반독점 규제 리스크입니다. 친기업적인 트럼프 정부하에서 좀 더 유리한 최종 판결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도 있지만 그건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최종 판결이 어떤 판결이 나올지는 알파벳 주식의 불확실한 요인입니다. 또 하나의 리스크는 챗봇이 검색 광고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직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검색 광고 시장은 여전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로는 챗GPT를 포함한 챗봇 서비스가 검색 광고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는 증거를 발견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장에서는 그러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알파벳에서 출시한 제미나이에 대한 평가는 우호적입니다. 검색 광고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알파벳 주가는 정말 싸다고 생각합니다. 주가는 계속 올라왔지만 EPS의 상승 속도보다 주가 상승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왔지만 여전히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율주행과 양자 컴퓨터는 알파벳의 가치에 전혀 반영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12개월 예상 EPS 기준 PER 20은 일반적인 가치주 중에서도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리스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규제 리스크와 오픈 AI와의 경쟁은 투자자들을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리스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알파벳 투자의 선택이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계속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의 Super Thanks 기능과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해 주시고 계시는 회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